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몇 년 전의 이야기지만 제 군대 있을 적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때는 지금으로부터 10년 전쯤이고 저는 21살에 입대 영장을 받고 군대를 갔었죠. 육군으로 입대를 하고 저는 운전병으로 일했습니다. 처음에는 혼나기도 하고 정신도 없었는데 세월이 지나다 보니 병장도 되고 군대 안에서도 살만해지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원래 제 담당이던 장교가 다른 부대로 가버리고 신임 장교가 온다고 하더군요. 세상 물정 모르는 신임 장교를 배치하면 많이 힘들 거라서 걱정했는데 실제로 보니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여군이었고 얼굴도 이쁘고 똑부러지는 성격이었어요. 나이 역시 저랑 비슷한 또래이고 밖에서 만났으면 그냥 친구로 지냈을 사이였습니다. 군대에서 만나니 장교와 병사의 사이인 거죠. 군 생활을 1년 넘게 한 저한테 그 여자 장교는 아주 다루기 쉬웠습니다. 인수인계를 얼추 끝나고 원래 있던 담당 장교가 다른 부대로 가고 난 뒤에 저 말고는 딱히 물어볼 사람도 마땅히 없으니 이것저것 물어보고 고맙다면서 먹을 것도 사다 주고 하더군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부대 안에서 큰 행사가 있어서 여장교와 같이 준비하고 있었는데 우리는 전투교육 관련 영상을 만들고 관련 현수막도 제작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저는 군대에 오기 전에 디자인 관련 학과를 다니다가 와서 저한테는 누워서도 할 수 있는 일이었죠. 그래서 다른 팀에서는 제가 가장 잘하니까 간부 중에서 가장 신입이고 어리버리한 여장교를 저하고 일하게 붙여둬서 어쩔 수 없이 제가 맨날 야근을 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리더군요. 말이 담당관이고 장교지 할 줄 아는 것은 하나도 없을 뿐더러 어쩔 때는 병사보다 못했습니다. 기초적인 컴퓨터는 할 줄 알았는데 그 외의 것들은 하나도 몰라서 저한테 계속 물어봤고 하나하나 가르쳐주고 물어보면 가르쳐주면서 하다 보니 일은 맨날 더 늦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진짜 큰일이 나게 되는데 교육 영상을 만들다 보면 필요한 자료들이 많이 있어야 하는데 군내 인트라넷에 그런 건 없었지요. 교육 자료를 잘 만들기 위해서는 인터넷을 할 수 있는 사제 컴퓨터가 필수였는데 저희 부대에서는 오후 6시가 되면 인터넷이 되는 컴퓨터를 쓸 수가 없었습니다. 원래의 원칙은 그게 맞지만 워낙 중요한 행사이고 그것을 준비하느라고 그동안은 보안과에서 풀어줬었는데 갑자기 보안 강화 지시가 내려와서 이제는 절대 인터넷을 쓰지 못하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일을 늦게까지 안 해도 되니까 좋았는데 계속 위에서는 빨리 자료를 만들어서 내놓으라고 압박하니까 여장교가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자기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 자기 집에 있는 컴퓨터로 하자고 얘기했어요.
솔직히 저는 개인정비 시간에는 더 이상 일하고 싶지 않아서 거절하려고 했는데 여장교의 눈에서 눈물까지 글썽글썽거리면서 얘기하길래 불쌍해서 그냥 해주기로 했습니다. 큰 행사라서 당직 사관 역시 여장교의 집에서 작업을 하는 것을 눈 감아주더군요. 그래서 평소에 매일 했던 훈련과 개인정비 시간과 저녁 점호까지 모두 다 빼고 새벽 한 2시까지 교육 자료를 만드는 일이 일상이 됐습니다. 여군 혼자 쓰는 아파트에 가보니 군부대와는 다르게 귀엽게 꾸며놓은 여자방을 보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았지요. 퇴근하고 여장교의 집에 차를 같이 타고 갔다가 새벽에 다시 차를 얻어 타고 부대로 복귀하고 저녁에는 맨날 야식으로 음식을 시켜 먹으면서 둘이 붙어 있으니 금방 친해졌어요. 부대 안에서는 어리버리하고 바보 같은 모습만 봤을 때는 그냥 왜 저러나 싶은 여군이었는데 이렇게 나와서 저하고 같은 나이 또래의 여자가 편안한 옷을 입고 붙어 지내다 보니 생각보다 매력있고 말도 잘하고 재밌었습니다. 원래 군대에서는 특별히 자극적인 일 없이 살다가 갑자기 애인이라도 생긴 것 같은 즐거운 나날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외박을 나가게 되었지요. 원래는 동기 몇 명이랑 같이 맞춰 나가서 술 마시면서 놀려고 그랬는데 몇 명은 휴가가 연기되고 한 명은 못 가게 되어서 후임 하나랑 두 명이서 나가게 됐습니다. 후임의 집은 부대 근처라서 버스 타고 바로 집으로 갔고 저는 혼자서 할 게 없어서 개인방에서 게임이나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혼자 있다 보니 서러워지더군요. 그동안 힘들게 늦게까지 일하고 오랜만에 휴가 나와서 술도 마시고 놀고 싶은데 그럴 사람이 없으니까 진짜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그때 문득 여장교가 생각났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혹시 하는 마음으로 전화를 했지요. 혼자 외박 나와서 심심한데 술 좀 사달라고 하니까 여장교도 마침 잘 됐다고 하면서 자기가 지금 집에서 일하고 있는데 모르는 게 있으니 잠깐만 와서 도와달라더군요. 그거 도와주면 술 사주겠다는 말에 괜히 전화했다고 투덜투덜 대면서도 발길은 또다시 여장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무슨 또 급한 일이 있어서 외박 중인 사람한테 일을 시키냐고 궁시렁거리면서 들어가서 보니까 진짜 별거 아닌 일이었어요. 전에도 몇 번이나 반복해서 알려줬는데 아직도 이걸 모르나 싶었고 진짜 사회였으면 한 대 콱 쥐어박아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대충 끝나고 이제 나가서 술 마시자고 하니까 여장교가 갑자기 옷 갈아입고 나가기 귀찮다고 하면서 집에서 족발이나 시켜 소주랑 같이 마시자고 하는 겁니다. 저도 얻어먹는 입장이라서 어떻게 하자고 못하는 처지라서 그냥 그러자고 했죠. 음식을 기다리면서 집에 있는 소주를 꽤 마시면서 놀았지요. 그리고 음식이 오고 난 뒤에 더 술을 많이 마시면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러다가 시계를 보니 새벽 2시를 넘어섰고 생각해보니 제가 잘 곳이 없더라고요. 시골이라 택시도 없는 상황이고 물론 콜택시를 부르면 오긴 하지만 여장교는 이미 만취 상태라 운전할 수 없고 내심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금 나가서 방 잡기에는 늦었으니까 자고 가도 되냐고 물었습니다. 여장교는 갑자기 당황해서 말까지 더듬으면서 그럼 거실에서라도 자고 가라고 하는데 안 그래도 술 때문에 빨개진 얼굴이 더 달아올라서 귀엽더군요. 그래서 제가 놀리려고 우리 진짜 같이 자도 되는 거냐고 물으니까 더 당황하고 어쩔 줄 모르더라고요. 그 모습이 너무 귀여워서 볼에 뽀뽀를 했는데 아무런 반응도 없이 놀란 토끼 눈으로 제 얼굴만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술도 마셔서 용기도 생겼고 놀란 그 모습이 귀엽기도 해서 입술까지 맞췄습니다. 아무런 반항 없이 그대로 받아주고 있어서 그날 결국 같이 밤을 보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여장교가 끓여주는 라면을 같이 먹고 거실에서 둘이 같이 끌어안고 누워서 TV 보다가 여장교의 전화로 집에 전화 한 통하고 부대로 복귀했습니다. 그런데 부대에 복귀하자마자 당직 사관이 하는 말이 저 복귀하면 여장교가 바로 일 시킨다고 했다면서 불쌍하게 쳐다보고 있더군요. 하지만 야근은 아니었고 또 그날 저녁에 야식시키고 소주 한잔하고 난 뒤에 또 일을 치렀습니다. 사실 지금 생각해보면 아는 사람 하나도 없는 곳에다가 부대에서 20대 초반의 젊은 여자가 얼마나 외로웠겠어요. 정말 한번 시작을 해버리니까 제어가 안 되더군요. 그렇게 하는 일은 안 하고 둘이서 놀기만 했었고 당연히 만들어야 하는 교육 영상의 퀄리티는 개판이었지만 다행히 부대의 높은 사람들은 그걸 잘 만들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별의별 구실을 다 만들어서 저를 불러다가 같이 먹고 노는 일상이 반복되어서 저는 1년 남짓 남은 군생활 내내 아주 즐겁고 행복하게 연애만 하다가 군생활이 끝났습니다. 외박을 나가도 여장교의 집으로 향했고 휴가를 받아도 일부러 하루 이틀 일찍 복귀해야 한다고 거짓말을 하고 여장교의 집으로 향했지요. 제가 오지 않으면 아주 안달이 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진짜 부대 내에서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연애질을 하니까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군생활도 끝이 나고 저는 고향으로 내려왔고 처음엔 연락도 자주 하고 가끔 약속 잡아서 만나게 됐지만 여장교는 강원도 철원에 있었고 저는 고향이 경남 진주라서 자주 만나긴 무리가 있었지요. 결혼하자는 얘기도 나왔지만 너무 멀다 보니 연락이 끊기고 뜸해졌습니다. 전화번호는 제 핸드폰에 있어서 가끔씩 카톡 프로필 사진을 보면서 뭐하고 지내는지 한 번씩 들어가 보곤 있는데 군대 있을 때는 그렇게 예쁘고 귀여웠는데 밖에 나와서 보니 그냥 평범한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덕분에 군 생활을 즐겁게 할 수 있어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